플루타르크 영웅전. 플루타르코스 지음, 김병철 옮김. 오. 북카페 트립티. 북카페 트립티는 소통과 문화가 있는 대안문화공간입니다. 커피향 가득한 트립티에서 여러분의 꿈과 희망을 펼치세요. 법무사, 법무사 자료실. 플루타르코스, 플루타르커스, 에이디 사십육 년부터 백이십 년 미상. 로마 시대의 그리스 학자, 신관 저술가, 로마 그로티우스 황제 시절 중부 그리스의 어, 보이어티아 지방 카이로네아에서 태어났다. 그의 학문은 학문과 그의 가문은 학문과 교양을 중시하는 음, 명문 가문이었다. 일찍이 아테네로 가서 철학자 암모니오스에게서 변론술, 수학, 자연과학, 플라톤 철학을 배웠다. 그 뒤 지중해 여러 곳을 여행하고 로마의 유명 인사들과 폭넓게 교제했다. 그리스 지방의 로마 집정관직을 맡았으며 에이디 구십오 년 이후에는 델포이의 신관을 지냈다. 그는 로마 시대에 살았지만 최후의 그리스인이라고 불릴 만큼 고대 그리스의 음, 학문과 문화에 통달해 있었고 그리스어로 저술 활동을 했다. 그의 저작은 철학, 종교, 윤리, 수사학, 자연과학뿐만 아니라 문학 전기에 이르기까지 무려 이백이십칠 종에 달했다고 알려지고 있다. 현재는 플루타르크 영웅전, 윤리론집 에티카, 서간집 콘솔라티오 등이 전해지고 있다. 그의 영웅전과 윤리론집은 에라스무스, 몽테뉴, 코르네이유, 라벨레, 세익스피어, 베이컨, 루소, 나폴레옹, 실러, 괴테, 프랭클린 등에게 커다란 영향을 미친 것으로 유명하다. 플루타르크는 영어식 이름 플루타르크 영웅전 오. 옮긴이 김병철, 중앙대 명예교수, 아, 영문학, 표지 디자인 정석원. 고대 비잔티움 그리스. 주요 유적, 주요 전쟁터, 현대 국경. 플루타르크 영웅전 오. 법무사. 차례, 총목차, 그리스 로마 명칭 대조표. 에우메노스, 에우메누스와 세르토리우스의 비교 삼십칠. 아게실라우스 사십일, 폼페이우스 백일, 아게실라우스와 폼페이우스의 비교 이백십삼, 알렉산드로스 이백이십삼 쪽, 카이사르 삼백이십칠 쪽. 총목차.
테세우스, 로물루스, 로물루스와 테세우스의 비교. 리쿠르고스, 누마 폼필리우스, 리쿠르고스와 누마의 비교. 솔론, 포플리콜라, 포플리콜라와 솔론의 비교. 테미스토클레스, 카밀루스, 페리클레스, 파비우스, 파비우스와 페리클레스의 비교. 알키비아데스, 코리올라누스, 알키비아데스와 코리올라누스의 비교. 티몰레온, 아밀리우스 파울루스, 아이밀리우스 파울루스와 티몰리온의 비교. 펠로피다스, 마르켈루스, 마르켈루스와 펠로피다스의 비교. 아리스테이데스, 마르쿠스 카토, 아리스테이데스와 마르쿠스 카토의 비교. 필로포이만, 플라미니누스, 플라미니누스와 필로포이만의 비교. 피루스, 카이, 카이우스 마리우스, 리산데르, 술라, 리산데르와 술라의 비교. 키몬, 루콜로스, 키몬과 루콜로스의 비교. 니키아스, 크라수스, 크라수스와 니키아스의 비교. 세르토리우스, 에우메네스, 에우메네스와 세르토리우스의 비교. 아기실라우스, 폼페이우스, 아기실라우스와 폼페이우스의 비교. 알렉산드로스, 카이사르, 포키온, 소카토, 아기스, 클레오멘스, 티베리우스 그라쿠스, 카이우스 그라쿠스, 카이우스, 티베리우스, 그라쿠스와 아기스, 클레오메네스의 비교. 데모스테네스, 키케로, 키케로와 데모스테네스의 비교. 데메트리우스, 안토니우스, 안토니우스와 데메트리우스의 비교. 디온, 마르쿠스 브루투스, 브루투스와 디온의 비교. 아라투스, 아르타크세르크스, 갈바, 오토. 그리스 로마 명칭 대조표. 그리스와 로마에서 거의 동일시되고 있는 주요 신과 인물들의 명칭을 대조하여 표시했다. 예. 그리스어 명칭 데메테르, 라틴어 명칭 케레스, 셀레스. 그리스어 명칭 디오니소스, 라틴어 명칭 바쿠스, 그 밖의 명칭 바카스. 그리스어 명칭 아레스, 라틴어 명칭 마르스. 그리스어 명칭 아르테미스, 라틴어 명칭 디아나, 그 밖의 명칭 다이아나. 그리스어 명칭 아테네, 라틴어 명칭 미네르바. 그리스어 명칭 아폴론, 라틴어 명칭 아폴로.
그리스어 명칭 아프로디테, 라틴어 명칭 베누스, 그 밖의 명칭 비너스, 그리스어 명칭 에로스, 라틴어 명칭 큐피드, 그리스어 명칭 제우스, 라틴어 명칭 유피테르, 그 밖의 명칭 주피터, 그리스어 명칭 크로노스, 라틴어 명칭 사투르누스, 그리스어 명칭 포세이돈, 라틴어 명칭 넵투누스, 그 밖의 명칭 넵튠, 그리스어 명칭 하이데스, 라틴어 명칭 플루톤, 그 밖의 명칭 플루토, 그리스어 명칭 헤라, 라틴어 명칭 유노, 그 밖의 명칭 주노, 그리스어 명칭 헤르메스, 라틴어 명칭 메르큐리우스, 그 밖의 명칭 머큐리, 그리스어 명칭 헤르메스, 아, 헤르티아, 라틴어 명칭 베스타, 그리스어 명칭 헤파이스토스, 라틴어 명칭 불카누스, 그리스어 명칭 플루타르코스, 그 밖의 명칭 플루타르크, 라틴어 명칭 알렉산드로스, 그 밖의 명칭 알렉산더, 라틴어 명칭 안토니어스, 그 밖의 명칭 안토니, 라틴어 명칭 카이사르, 그리스어 명칭 호메로스, 그 밖의 명칭 호머, 그리스어 명칭 오디세우스, 라틴어 명칭 율리시스, 그리스어 명칭 오디세이아, 그 밖의 명칭 오디세이. 에우메네스, 기원전 삼백육십이 년부터 삼백십육 년. 카르디아인인 에우메네스는 스라키아의 케르소스 지방에 사는 가난한 마부의 아들이었다. 부친은 아들에게 학문과 무술 양면에 걸쳐 풍부한 지식을 교육을 시켰다. 에우메네스가 아직 어렸을 적에 카르디아 시를 지나가다가 우연히 젊은이들이 벌이는 씨름과 갖가지 운동경기를 구경하게 되었던 필리포스 왕은 남다른 기량으로 운동경기를 하고 있는 에우메네스를 발견했다. 에우메네스는 그 씩씩하고도 영리한 운동솜씨에 반한 필리포스 왕은 그를 시종으로 쓰려고 궁중으로 데리고 갔다고 한다. 그러나 또 다른 설에 의하면 왕이 에우메네스 집에 놀러갔다가 부친의 반대를 받았으므로 그 보답으로 에우메네스를 등용하였다고도 한다. 어쨌거나 에우메네스는 필리포스 왕이 서거한 후에도 그의 아들 알렉산드로스 대왕으로부터 계속 존경을 받았다. 그때 그의 관직은 시종장에 지나지 않았으나 왕을 섬기는 어떠한 신하보다도 현명하였고 또 믿음직스럽다. 그는 왕의 측근 중 측근으로 왕의 은총을 받았으며 왕의 인도로 원정을 떠날 때에는 한 부대의 사령관에 임명되어 종군하였다.
그 후 헤파이스티온이 죽자 그 후임에 페르디카스가 임명됐고 에우메누스는 페르디카스의 후임으로 기병대 대장에 임명됐다. 이런 일로 인하여 알렉산드로스 대왕이 서거한 후에 당시 왕의 경호대장이었던 네오프톨레모스는 이렇게 말하였다. 나는 방패와 창으로 대왕을 섬겼지만 에우메누스는 오직 붓과 종이로 섬겼다. 그러자 마케도니아인들은 오히려 네오프톨레모스를 시기하고 비웃었다. 왜냐하면 에우메누스가 대왕의 남다른 은총을 받았을 뿐 아니라 대왕이 그의 혼인관계를 맺어 사돈이 될 정도로 그를 중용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알렉산드로스 대왕이 아시아에서 얻은 최초의 부인, 그녀와의 사이에서 왕은 아들 헤라클레스를 얻었다. 은 바르시네였는데 그녀는 아르타바주스의 딸이었다. 왕은 페르시아의 귀공녀들을 그의 여러 부하 장군들에게 나눠줄 때 바르시네의 여동생 중에 하나인 아파메를 이집트의 플로, 프톨레마이오스 왕에게 줬고 역시 이름이 똑같은 또 다른 여동생 바르시네를 에우메누스에게 줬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우메누스는 왕의 분노를 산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다. 그것은 대개 헤파이스티온 때문이었는데 때로는 에우메누스를 위험한 지경에까지 몰아넣었다. 한 번은 에우메누스가 가지기로 돼 있던 집을 헤파이스티온이 자기가 데리고 있던 플루트 연주자에게 줘버렸다. 이에 크게 분노한 에우메누스는 대왕에게로 가서 흥분된 목소리로 아, 장군을 플루트 연주자나 비극 배우만도 못하게 대접하냐고 따졌다. 그 말을 들은 왕은 아, 그 말이 그럴듯하여 당장 헤파이스티온을 꾸짖었다. 그러나 곰곰 생각해본 왕은 이번에는 에우메누스에게 화를 냈다. 에우메누스의 소행이 헤파이스티온의 잘못을 시정하려는 뜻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왕에게 무례한 짓을 한 아, 건방진 소행으로 여겼던 것이다. 그 이런 일도 있었다. 알렉산드로스 대왕이 네아르코스에게 함대를 주어 대서양으로 출동시키려고 하였, 하였는데 때마침 국고의 돈이 부족했다. 그래서 왕은 그의 측근들로부터 돈을 꿨다. 그때 에우메네스에게 할당한 금액은 삼백 탈렌트였는데 그는 백 탈렌트만 보내왔다. 그것도 그의 집사로부터 겨우 구하게 한 것이라고 하였다. 그러자 대왕은 그 돈을 받지도 않고 아무런 대꾸도 하지 않았더니 밀사를 보내어 에우메누스의 집에다 불을 지르라고 하였다. 불이 나면 집기를 끄집어낼 때 분명히 많은 돈이 나올 테니까 그의 거짓말도 드러나고 말 것이라고 생각한 것이다. 그러나 소기의 목적을 달성하기도 전에 에우메누스의 집은 재가 되고 말았다. 동시에 그 안에 보관되어 있던 모든 서류가 타버렸기 때문에 대왕은 몹시 후회하였다. 그런데 금과 은이 불길에 녹아 한 덩어리가 된 채 잿더미 속에서 나왔다. 값으로 따지면 이천 탈렌트 이상이었지만 대왕은 그것을 전혀 받지 않았다. 대신 몇 명의 지사들과 장군들에게 서신을 보내어 불에 탄 문서의 복제품을 만들어서 에우메누스로 하여금 보관하도록 보내주라고 명령하였다.
선물에 관하여 에우메누스와 헤파이스티온 사이에 또 분규가 발생했다. 두 사람 사이에 많은 욕설이 오갔으나 결국 에우메누스가 이겼다. 그러나 헤파이스티온이 곧 그 후 곧 죽었으므로 대왕은 큰 슬픔에 쌓였다. 왕은 헤파이스티온이 살아있을 때 그와 사이가 나빴던 모든 사람들이 그의 죽음을 시원해하는 것에 화를 냈다. 그들에게 은근히 가혹하고도 준엄한 태도를 보였으며 특히 헤파이스티온과 여러 번 싸운 에우메누스를 직접 나무라곤 하였다. 그러나 에우메누스는 남의 비위를 맞추는 데에는 남다르게 영리하고 재치있는 사람이었다. 그는 왕의 설움을 오히려 역이용하여 고인의 명복을 빌어 대왕을 기쁘게 하였다. 또 여러 가지로 고인에게 영광을 돌렸으며 고인의 기념비를 세우는 데에 아낌없이 돈을 썼다. 알렉산드로스 대왕이 서거하자 마케도니아군의 방진부대와 에우메누스와의 동료 장교들과의 사이에 분쟁이 생겼다. 이때 에우메누스는 마음속으로 장교들을 지지하고 있었다. 그러나 외국인인 그가 마케도니아인들의 내분에 관여한다는 것은 당치도 않은 일이라고 생각하였기 때문에 그는 자시, 자기는 중립적인 입장에 서겠다고 공언하였다. 그러면서 알렉산드로스 대왕의 다른 측근 신하들이 바빌론을 모두 떠났을 때 그는 그대로 남아 보병들의 절규, 보병들의 분규를 화해시키려고 애를 썼다. 그리고 장교들이 서로 화합하여 비로소 무질서에서 벗어나려고 통치권과 왕이 정복한 영토를 모두 분배하기 시작했을 때 에우메누스는 카파도키아와 파플라고니아와 트레비존드에 이르는 흑해 연안의 땅을 차지하게 됐다. 근데 이 지방은 아직 마케도니아에게 정복된 일이 없었고 그때까지 아리아라테스 왕의 통치를 받고 있었다. 페르디카스 왕은 그 지방을 레오나투스와 안티고노스로 하여금 정복케 하여 그것을 에우메노스에게 주려고 생각하고 있었던 것이다. 그러나 안티고노스는 그런 일에는 별로 관심이 없었다. 그는 자기 혼자서 대정복을 꿈꾸며 다른 장군들을 경멸하고 있었다. 그러던 중 카르디아의 독재왕 헤카타이우스를 만나 라미아시에게 포위당하고 있는 안티파테르와 마케도니아군을 구해달라는 요청을 받자 레오나투스는 그 요청을 받아들여 에우메누스로 하여금 그 일에 동참케 하고는 그를 헤타, 헤카타이우스와 화해시키려고 했었다. 왜냐하면 두 사람 사이에는 그전부터 정치적 이유로 벌어진 뿌리 깊은 갈등이 있었기 때문이다. 게다가 에우메누스가 헤카타이우스를 독재자라고 비난하고 있다는 소문이 천하에 파다하게 떠돌고 있을 뿐 아니라 알렉산드로스 대왕에게 압제를 당하고 있는 카르디아인들을 해방시켜달라고 거듭 진언하고 있던 터였다.
그러므로 에우메누스는 이때 원정대를 보내달라는 제의를 거절하였는데 그 때문에 그는 자기를 미워하고 있는 안티파테르가 헤카타이오스를 만족시키기 위하여 자기를 죽이려는 것이 아닐까 하고 겁이 났다. 그러자 레오나투스는 안티파테르를 구하러 간다는 것은 구실에 지나지 않고 본심은 마케도니아의 왕이 되려는 것이라고 말하면서 클레오파트로 알렉산드로스 대왕의 부인에게서 온 여러 장의 편지까지 보여줬다. 그 편지에는 그녀가 그를 펠라고 오라고 하였는데 거기에는 그와 결혼하고 싶어서라고 적혀 있었다. 그러나 에우메누스는 안티파테르가 두려워서 그랬던지 아니면 레오나투스를 경솔할 뿐 아니라 무모하고 위험한 인물이라고 간주해서 그랬던지 밤중에 그의 부하 천원, 즉 삼백 명의 기병과 이백 명의 호위병과 은화로 쳐서 오천 탈렌트에 이르는 금을 가지고 페르디카스에게로 달려가서 레오나투스의 계획을 폭로하였다. 이로써 그는 페르디카스의 두터운 신임을 받게 되어 국가정책 수립에 자문에 응하게 되었다. 그 후 페르디카스는 에우메누스로 하여금 카파도키아를 공격하게, 공략하게 하는 한편 자기도 몸소 대군을 거느리고 아리아라테스 왕을 공격하여 총국을 손안에 넣은 다음 에우메누스를 카파도키아의 총독으로 임명하였다. 그리하여 에우메누스는 페르디카스의 간섭을 전혀 받지 않고 그의 측근 부하들에게 주요 도시를 맡겼다. 수비대장, 재판관들, 세무서장들, 그 밖의 관리들을 자기 마음대로 적임자라고 생각하는 사람으로 대체하였던 것이다. 그러면서도 에우메누스는 계속 파르키다스, 페르디카스에게 대한 존경심과 왕족에게 접근하고 싶은 욕망에서 그를 섬기고 있었다. 그러나 페르디카스는 남의 도움 없이도 그의 보다 원대한 목표인 원정을 달성할 수 있고 또 그가 두고 온 나라가 활동적이며 믿을 수 있는 총독을 필요로 한다고 믿었으므로 킬리키아로 왔을 때 에우메누스를 현직에서 면직시켜 마케도니아로 돌려보냈다. 명목상으로는 자기가 없는 동안에 마케도니아를 지키게 하자는 생각에서였으나 실은 네오프톨레모스가 반란을 일으킬까봐 두려워서 에우메누스로 하여금 감시케 하려는 것이었다. 에우메누스는 자부심과 허영심이 강한 이 사람과 자주 접촉하여 반란을 일으키려는 뜻을 포기하도록 무한히 애를 썼다. 그러나 마케도니아의 보병이 오만불순하고 고집이 세다는 것을 알게 되자 그 세력을 견제할 생각에서 기병을 양성했다. 그는 자기 영지 내의 주민 중 기병을 지망하는 자에게는 모든 세금을 면제해주고 특히 믿을 수 있는 주민에게는 말까지 사줬다. 그가 징집한 신병들의 사기를 북돋워줄 생각에서 포상과 영예를 아끼지 않았던 것이다. 그리고 행군과 운동을 빈번히 시킴으로써 군무에 정진할 수 있도록 몸을 단련시켰다. 그러므로 마케도니아인들 중 더러는 깜짝 놀랐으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가 단시일 내에 육천삼백 명이나 되는 기병을 양성한 것을 보고 크게 기뻐했다.
한편 크라테로스와 암피타, 안티파테르가 그리스 여러 나라를 정복한 후에 페르디카스의 세력을 꺾으려고 카파도키아를 침략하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다는 소문이 세상에 퍼졌다. 그때 페르디카스 자신은 이집트의 프톨레마이오스 왕을 치기로 결심하고 에우메노스를 아르메니아와 카파도키아와 양국의 총사령관으로 임명했다. 그리고 네오프톨레무스와 알케타스에게 서한을 보내어 에우메노스에게 복종하도록 명령했다. 에우메노스에게는 전권을 부여하여 그가 타당하다고 생각하는 모든 것을 마음대로 명령할 수 있는 권한을 줬다. 그러나 알케타스는 자기가 지휘하는 마케도니아 군은 안티파테르와 싸우는 것을 수치로 생각하며 어, 크라테로스를 너무나도 사랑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를 자신, 자기들의 사령관으로 모시려고 한다는 이유로 그 명령을 거절했다. 한편 네오프톨레무스는 그 전부터 에우메노스에게 반란을 일으킬 계획을 세우고 있었으나 곧 발각되고 말았다. 그러므로 소환 명령을 받자 이를 거절하고 에우메노스와 싸워 태세를 갖추었다. 여기서 비로소 에우메노스는 미리 공을 들인 수확을 거두게 되었다. 그의 보병은 참패를 당하였으나 기병만은 대승리를 거두어 적의 군수품을 모두 뺏었다. 그리고 적의 방진부대가 패배를 당하고 혼란 속에서 도망치는 것을 전병력을 동원하여 추격했다. 그는 끝내 적군이 무기를 내던지고 자기를 섬기겠다는 맹세를 받아내었다. 십팔.